안녕하세요. 만수네티비입니다. 티비조선 트랄랄라 브라더스의 고정 멤버는 미스터트롯 탑세븐 멤버들과 함께 윤준협, 송민준이 합류하면서 아홉 명 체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웬일인지 오늘 탑세븐 팬카페 게시판이 온종일 시끌시끌합니다. 게시판에 올라온 글들을 통해 팬들의 심기가 왜 이렇게 불편한지 그 이유에 대해 가늠할 수 있는데요. 이유를 알고 나니 팬들의 마음도 어느 정도는 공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팬들이 성난 이유는 십육 일 진행될 강화 버스킹 녹화의 탑세븐 멤버 중 나상도와 박성온의 이름이 라인업에서 빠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. 이번 강화 버스킹은 트랄랄라 브라더스 녹화 방송 겸해서 진행되는 건데요. 하필 아홉 명의 고정 멤버 중 탑세븐 멤버 두 명이 한꺼번에 제외되었으니 탑세븐 완전체를 보고 싶어하는 팬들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소식일 수는 없을 겁니다. 왜 제외되었는지 그 이유가 궁금할 수 있고 제작진들에게 그 이유에 대해 해명해 주십사라는 요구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강화 버스킹 녹화 방송 하루를 앞두고 이로 인해 팬들은 물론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때 아닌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는 건데요. 한마디로 탑세븐 멤버를 녹화에서 제외시킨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의견입니다. 팬들의 거센 항의 속에 강화 버스킹이 무탈하게 진행될 수 있을지 어쨌든 현재 분위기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상황인데요. 거제 버스킹에서는 트랄랄라 브라더스 고정 멤버 아홉 명 전원이 참여를 했는데 이번 강화 버스킹에서는 두 명을 제외하고 일곱 명으로만 진행된다면 그걸 지켜봐야 하는 나상도 박성온 팬의 입장에서는 마냥 기쁘게 티비를 시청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제작진들이 고정 멤버 그것도 탑세븐 멤버인 두 사람을 왜 제외시켰는지 밝히지 않는 이상 그 이유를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. 해명의 말도 못 들은 채 넘어간다면 다음에 또 이와 유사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이유에서 현재 강력하게 팬들의 생각을 어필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제발 탑세븐 멤버는 제외시키지 말 것과 제작진의 계획을 바꿔 버스킹 라인업에 포함시켜달라는 당부의 글 또는 항의성 글까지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제작진이 뿔난 팬들의 마음을 어떻게 진정시키고 진화에 나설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장윤정 붐의 사회로 진행되는 트랄랄라 브라더스는 지난 오월 삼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수요 예능을 책임지고 있는 트롯 예능인데요. 시청률 면에서도 나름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